네, 안녕하세요. 히트보이입니다. 오늘은 여기 용인의 신기낚시터에 나왔는데요. 여기서 제 친구들과 함께 송어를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사용할 채비는 요 삼십이분의 일 온스짜리 지그헤드 에프티 컬러 이 삼 인치 웜입니다. 첫 캐스팅, 첫 캐스팅인 것처럼 과연 첫 캐스팅만에 잡혀질지. 오늘 활성도가 별로 안 좋아서 잘 무는 것 같진 않습니다. 그래도 이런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 송어를 낚아내는 사람이 진정한 고수죠. 네, 네, 여러분, 제 친구가 드디어 잡았습니다.
와, 야,
와, 야, 진짜 큰데? 야, 당겨도 안 올라오지?
오, 안 올라오는데?
와, 진짜 빵이. 와, 레전드인데? 줘봐, 줘봐, 줘봐.
어디, 어디? 놔줘야 돼?
어.
음, 어우, 땡겨볼게.
나 너무, 와, 진짜 크다. 진짜, 진짜 크다.
오, 크다.
진짜 큰 놈이야. 아니, 죽도 안 지겠다.
오, 놔줘야지, 놔줘야지. 뜰채가 없으니까.
와, 됐다.
오,
와, 손맛, 손맛 봤지, 그래도.
야, 이거구나.
야, 그래도.
어,
이게, 이게 딱 물어주는 덕분에 마지막에 한 마리 잡았네요.
음, 어. 아유, 이게, 어, 사실, 이, 떠먹여 준 거긴 한데.
와. <laughs>
아, 그러면 이거 어때? 약간 끝내는 타이밍 애매하니까 마지막 노래로.
어, 어.
네.
뭐, 뭐, 뭐 많이 먹는 거야?
아니, 노래 이거 딱 끝나면 가는 걸로. 어때?
아, 삼 분. 어, 괜찮다.
어, 삼 분이야?
삼 분 동안 최선을 다해야 되네. 보이는 놈이라도. 긴데 노래가 너무. 와, 또 딱 앞에 던졌다. 네, 여러분. 어, 오늘 송어를 비록 별로 잡지 못했지만 그래도 재밌게 낚시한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.